안녕하세요. 자, 시험 이 주 남았는데 마지막에 또 정리할 거 있죠.
음.
어? 박인모 쌤이랑 이렇게 같이 찍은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네. 자, 오늘은 저기 김백준 선생 얘기에 여러분들이 경청하시면 되고, 저는 여기 옆에 서서 잘 듣다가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제 궁금한 점이 생기면은 제가 대신 질문할게요.
네. 네, 목소리는 제 거, 얼굴은 담당하는 파트가 각각 달라요.
음.
<laughs> 자, 이 주 남았는데, 자, 시험은 요때입니다. 토요일, 다음 주 토요일. 월, 화, 수, 목, 월요일부터 박문각에서 모의고사 특별판 그래가지고 지금까지는 우리 동형 삼 주 했잖아요.
음.
근데 동형 삼 주 할 때 저는 오늘 학개론이면 전날 학개론 전 과목, 전범위 다 공부하고 다음날 학개론 시험 쳐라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공시법도 전날 시험 공부 다 하고.
음. 어, 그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예.
저도 그래서 그 얘기를 여러 번 강조했는데 그 방식대로 따라오신 분들은 효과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근데 이제 그걸 다 끝냈는데 삼 주 동안 실제 시험은 하루 해가지고 한 과목씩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또 어떤 연습을 해야 되냐 그러면 일 차 두 과목이면 하루에 두 과목 공부해가지고 일 차 시험 치는 연습하셔야 되고, 이 차 네 과목도 하루 동안에 이 차 네 과목 다 공부해서 시험 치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
음. 음.
그래서 만든 새로운 게 요거예요.
음.
그러니까 요 방식은 학원에서 나와가지고 방법을 그렇게 하라는 거기 때문에 인강으로 찍는 게 별 의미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시험을 시행해보는 그, 그 방식이 중요하니까.
음.
음. 그래서 요거는 학원이 종로를 지금 예시를 들었는데 종로가 화요일 날 이 차를 치고요.
네.
그다음 목요일 날 일 차를 치거든요. 그러니까 화요일 날 이 차 치는 거 대비해서 월요일 날 이 차 네 과목 전부 다 공부를 다 하십시오.
음.
요걸 안 하면 이거 치러 오는 게 의미가 없어요. 이거 공부시키려고 하는 게 목적이니까.
음. 음.
그래서 공부하고 시험 치시고, 그 다음에 틀린 것들 있고 그러면은 요때 정리 좀 하시고, 그리고 이 차 할 때 가시잖아요. 종로에.
네, 네. 그러니까 일정을 보니까 앞서 진행한 동형 모의고사보다는 우리 수험생 입장에서는 준비하는데 좀 빡셀 것 같은데, 네, 한 과목만 정리하고 보는 게 아니라 이 차 과목 전체를 보고서 이제 시험 보러 나오는 거니까 요 앞주에 진행된 거보다는 훨씬 빡세겠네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박스죠. 어. 음. 음.
네.
그리고 요날 시험을 치시면 선생님 네 분이 종로에 다 같이 가셔가지고 해설 강의를 해드리거든요. 다음 날 또 일 차 두 과목 확실하게 공부하시고, 요때 또 시험 치고, 요때 또 해설 강의를 학원에서 해드리니까 그거 들으시면 되고요.
음.
또 하나, 야, 우리는 인강 듣는데 우리는 인강이니까 못 나가는데 우리한테 올려주지도 않고 이건 촬영 자체를 안 하니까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 그러면 한국에서 더라스트 모의고사 그래가지고 선생님들이 삼 회씩 해가지고 모의고사를 별도로 만들어서 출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 날짜에 맞춰가지고 요 과목에 있는 걸 뽑아서 집에서 똑같이 하세요. 그러면 나도 해봐야 되겠다. 대신에 시간 잘 맞추셔야 돼요.
음.
여기에 있는 요 라스트 모의고사는 해설이 다 들어있거든요. 강의는 안 해도 여기에 더 맞을 수도 있다.
질문.
예.
아, 여기 특별판 이거 우리 인강생도 참여할 수 있나요?
음. 예.
네.
인강생도 신청하셔가지고 나오시면 돼요.
아, 현강생이 아닌 인강생도 어, 종로든 강남이든 노량진이든 어, 이제 집에서 가까운 곳에 어, 직접 참여할 수 있다.
그렇죠. 예. 예. 음. 오히려 인강생들한테 더 도움을 드리려고 오실, 오실 수 있는 분들은 음.
음.
현강생들은 그래도 연습을 좀 했잖아요. 학원 안에서.
음, 음, 음.
근데 인강생들은 연습을 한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직접 요거라도 한번 나와서 연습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 그 전국 모의고사 그 제대로 치른 경험이 없거나 뭐 그런 분들은 요긴하게 연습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죠. 더. 어. 그렇죠. 그런 분들은 꼭 좀 나오시길 바래요. 한 번도 이런 거 해보지도 않고 시험장에 바로 가시면 낭패 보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음. 음.
자, 요거를 다 끝냈다. 요거까지 해가지고. 그러면은, 자, 금요일부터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오 일 동안에 박문각 선생님들이 마지막 라이브 해가지고 촬영해서 올려드리거든요.
이게 우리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때 이제 시험이 이제 임박한 시점이기 때문에 그 자료가 조금이라도 생소하면은 또 좀 불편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 여러분들 그 최종 요약서 갖고 계시잖아요.
음.
자, 그 내용을 이제 베이스로 해가지고 정확하게 점검하는 방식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저는 백선에 있는 것 중에 백선 안에서도 출제 가능성이 더 있을 것 같다 싶은 것만 이십 개만 이렇게 추려가지고 계산 아예 배제하고 그렇게 해서 넣어드렸고, 특히나 약한 과목이 있다 그러면 그 과목은 꼭 자기 선생님 아니더라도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권하고, 그 다음에 잘 따라오고 있는 분들이라면 굳이 다 들을 필요는 없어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듣고 싶은 자기 선생님 거 찾아서 들으셔도 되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오 일 동안 요렇게 간다. 음. 그리고 요게 뭐 하루 종일 요것만 들을 건 아니기 때문에 혼자서 공부하실 때는 하루에 한 과목씩, 특히 이 차 과목 요렇게 해서 딱딱 정리를 해 나가시는 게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박문각 유튜브 라이브 시작한 지가 꽤 오래됐는데 횟수를 더해가면서 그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돼서 요게 이제 선생님들 이름을 내걸고 내걸고 이거 되게 예, 아주 뭐 정성껏 정리하는 자료가 되었거든요, 지금은.
그렇죠. 자기 이름. 음.
그래서 그 혼자 공부를 하시는 것보다 아, 요 라이브 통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공부를 하면은요, 생각보다는 효율적으로 짧은 시간에 많은 양 복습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수험생들이 보니까 자기 혼자서 시간이 딱 주어지면 정말 알차게 공부 잘 정리하는 사람도 있지만 혼자 딱 놔버리면 갈팡질팡하면서 막 민법 봤다가 공시법 봤다가 뭐 세법 봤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도 꽤 있거든요.
음, 음,
시간만 낭비하면서. 그런 분들이라면 차라리 강의를 이렇게 따라가면서 듣는 게 정리가 더 잘 될 거다.
음. 요즘 이 질문을 많이 받아요. 이 특별판 정도까지는 이제 잘 따라오시려고 하는데, 요 유튜브 라이브, 자, 요거는 좀 빼고 내가 개인 공부하는 게 어떠나요? 자, 이 질문을 좀 많이 받는데 같이 하는 게 낫겠죠, 이거?
요게 개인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자기가 지금 듣는 선생님이 여기에 두 시간씩 강의하는 거거든요.
네.
하루에 두 시간.
음.
그러면 그 선생님 강의 두 시간 하는 거는 예를 들면 듣고 나머지 시간에는 자기 정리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떤 게 효율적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도 강의 안 듣고 그냥 내 공부만 하는 게 더 효율적이다. 그런 분이면 그렇게 하시는 게 낫고, 나는 조금 듣고 나머지 내가 한다. 그게, 그게 더 좋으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 이제 그 정도는 알아서 판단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요거 하나. 요게 그 어떤 형식적인 강의 진행 방식으로 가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과목 같은 경우에 지적법 같은 경우에는 요 유튜브 라이브에서 진행하는 내용, 그 단촐한 몇 페이지만으로도요, 거의 시험에서 다 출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어떤 적중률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이 지적법이 좀 평이하게 부들부들 출제가 될 때는 요 아주 얇은 요, 요 교재 몇 장만으로도 이제 그 내용을 충분하게 이제 총복습할 수 있는 거니까, 어, 요 좀 긴장되고 공부 안 되는 시점에서 요 같이 하시는 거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우리가 호평을 받았기 때문에 처음에 이틀 하다가 그 다음 삼 일 하다가 <laughs> 지금 오 일까지 이렇게 늘어났고 한 게 이게 직접 들으시는 분들이 좋다 해달라 그래서 지금 늘어난 거예요.
음. 음.
자, 그 다음에 요거 끝나고 난 다음에 수요일과 목요일 요 이틀 동안은 세 과목씩 정리하십시오. 그러니까 여기에 뭐 학개론, 그 다음에 무슨 세법, 그 다음 중개사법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든지 시간도 알려드릴게요. 전 과목 이틀 동안에 과목별로 세 시간씩 정리하십시오.
음.
이때는 공부 대충 하시면 안 돼요. 세 시간씩 삼, 세 과목 해봤자 아홉 시간밖에 안 돼요.
음.
나는 세 시간으로 정리 못해. 네 시간씩 하세요. 요 날은, 요 이틀 날은. 그 다음에 금요일은 여섯 과목 정리 다 하셔야 돼요. 요거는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음.
요거를 하루에 다 정리하는 거. 그래서 요거는 자는 시간이 무조건 열 시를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날은 공부 많이 하겠다는 생각보다는 과목별로 한 시간씩만 딱 정리하라. 제일 중요한 거.
음.
공시법 한 시간이면 정리할 수 있나요? 필요한 거?
가능할 거예요, 아마.
네.
근데 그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 하나는 요때 이제 세 과목 정리하고 세 과목 정리하고 이때 전 과목 정리하는데, 이때 좀 중점을 두셔야 될 파트가 뭐냐면은, 특히 이제 우리 지적법 같은 경우에 저 우리 최종 요약서 그 뒷페이지에 그 숫자 총정리 파트 있는 거 아시죠? 자, 그 숫자 총정리가 그 한 장이거든요. 한 장, 한 페이지. 그 한 장이면은 우리 지적법에서 다루는 숫자가 다 정리가 돼요. 그런데 그 의미 없는 그 숫자 암기해야 이제 풀 수 있는 문제, 이거는요. 자, 이때 정리하는 거 정말 중요한 게, 일 년 동안 암기했다가 까먹고 암기했다가 까먹고 이거 수도 없이 반복했다 하더라도 요 시험 보기 하루 전 이틀 전에 눈길을 한번 안 주면은요, 그거 틀릴 가능성이 높은데 이거 되게 억울한 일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 이때 하루 전, 이틀 전, 삼 일 전에, 자, 이때는요, 여러분들이 최대한 여기 집중을 하셔가지고, 자, 그런 어떤 단순 암기사항들 이 차 과목에 특히 많으니까 이제 그런 내용들 위주로 한번 눈길을 주면은 이거 시험장에서는 그 충분히 분명히 기억이 날 겁니다.
학개론은 어. 익힘장 하시면 이론 익힘장, 계산 익힘장 그거 하면 한 시간 정도 연습 많이 하신 분들은 충분히 될 거니까 그거 한번 딱 하고 나머지 과목들도 선생님들이 뭘 하라고 한 게 있을 거예요. 그거 딱 정리하고 잠 음. 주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토요일 날 시험을 딱 치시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시험 치러 들어갔을 때 마음가짐 이런 게 저는 개인적으로 떨어져도 된다고 생각하고 시험을 쳐라.
음. 음.
마음에 부담이 있으니까 그러는데 쌤은 꼭 붙어야 된다 이렇게 각오 가지고 들어가라.
음. 아, 아, 그런데 이게 이제 이게 이래요.
선생님마다 다 다르잖아요. 네.
이제 경험상 내가 이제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이제 되게 열심히 공부를 했을 때는 중간고사를 보든 그 기말고사를 보든 시험장에서 선생님이 시험, 시험지 들고 들어올 때까지 되게 긴장이 돼요.
네, 네. 네. 어, 그렇죠. 긴장되죠.
어, 근데 공부를 안 했을 때는 긴장이 안 되더라고.
네.
왜 안 들어와 이거 이렇게.
<laughs> 네.
그래서 어, 긴장이 되는 거는 당연한 거고, 긴장이 많이 될수록 내가 준비를 많이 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자, 이 시점에서는요, 이 일 년 동안 되게 열심히 공부한 분들도 뭐 기억이 남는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또 시험장 가면은 내가 열심히 공부한 것들, 자, 이거 또박또박 다 기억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말고 차분하게 풀면은 뭐 합격에 필요한 점수 충분히 나온다.
보통 시험 이게 당락이 저는 여기서 결정된다고 보거든요. 요 날은 그냥 들어가서 형식적인 거 이렇게 하고 나오는 거지, 요때 공부 열심히, 요때까지 열심히 한 사람들은 여기에서 당락은 결정된다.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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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열심히 했다 생각되시면 편안하게 들어가서 그냥 이름 적고 뭐 필요한 거 이렇게 적고 나오시면 합격을 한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편안하게 시험 치러 들어가시면 요때까지는 이제 우리가 우리를 수험생이라 그러잖아요.
음. 음.
수험생은 인간이 아닌데 어, 요때 되면 이제 일요일부터는 인간으로 환생할 수 있다.
아. <laughs> 아. 음. 음.
하, 즐거운, 즐거운 인간으로 환생해야 될 텐데 술 먹으면서 환생할지 아니면 <laughs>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시험 당일날 어, 우리 토요일 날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저 기대되는 일요일이네. 기대되는 일요일. 음. 음. <laughs>
그 학교가 문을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아마 여덟 시 전에는 문을 안 열 거예요.
음.
코로나 그때 터지고 하면서.
음.
그래서 여덟 시 전에 새벽 다섯 시에 가서 줄 서 있고 그러지 말고 여덟 시에 딱 가시면 시험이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공부할 시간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홉 시 삼십 분까지는 아니더라도 책 다 집어넣으세요 라고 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근데 그 전까지 공부할 수 있으니까 요때 공부하는 거 중요할 거 아니에요.
음. 아, 그렇죠.
네.
이때 읽는 지문은 뭐 백 퍼센트 기억이 나죠.
자, 그래서 일 차 시험을 칩니다. 시험을 치고 요 시험 끝나고 난 다음에 요때 뭐 우리 수험생한테 말 많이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절대 답 맞추지 마라.
음. 음.
울면서 옆에 사람 가가지고 이거 일 번 답 우리 안 배운 거 아니냐 이런 것도 시험 나오네 그런 거 하지 말고 바로 공부 시작하라 그러는데, 예.
음. 음. 어, 그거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때 시간이 길어요.
이때가 열한 시 십 분부터 십삼 시까지니까 무려 한 시간 오십 분이나 됩니다. 그냥 앉아 점심 먹으면서 같이 공부도 할 수 있고 하는 거.
네. 이 시간 진짜 요긴하겠는데요?
예.
왜냐면은 여기 공법, 중개사법, 뭐 지적법, 이거 단순 암기사항, 이거 막 그득그득한 과목이에요.
그러니까요.
어, 이거 그냥 이렇게 쭉 훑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요때, 요때 일 차 시험 친 거 뒤풀이 하지 마시고 이 차 시험 치는 거 꼭 공부를 하시라.
음, 음,
자, 그 다음에 시험을 칩니다. 또 공법, 중개사법 시험 마치면 사십 분, 삼십 분이니까 오십 분 동안 또 쉬잖아요.
음,
요때 이제 다음이 공시세법인데 요때도 외워놓을 거 어저께 공부했던 것 중에서 또 막 해야, 해야 될 게 있을 거라고요.
음,
특히 숫자 많으니까. 음. 세율 같은 것들은 당장 아마 외워야 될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요거 공부하시고,
이, 저, 요, 요 시간에 우리 학생들이 멘탈이 좀 흔들릴 수도 있겠다.
네, 네,
왜냐면은 이 중개사법하고 이제 공법 이제 시험을 보다 보니까 <laughs> 특히 이제 공법이 좀 어렵잖아, 이게.
음, 네,
공법이 어렵다 보니까 이게 이제 이때 정답을 맞춰보고 싶은 이제 욕구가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음.
근데 아, 제가 예전에도 그랬고 뭐 수업 시간에 뭐 이런 얘기를 자주 많이 했는데 이 차 일 교시가 좀 어렵게 느껴지면은요, 이 차 이 교시는 좀 수월해요. 반대로 얘가 수월하면은 얘는 좀 깐깐하고 이렇게 어, 항상 이제 보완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으니까 이 이 차 일 교시가 좀 어려웠다 하더라도 좀, 좀 아까 우리 김백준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정답 맞추는 거 하지 말고 요 공시세법 이렇게 쭉 최종 요약서 기준으로 해가지고 훑어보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공부 이렇게 또 하시고, 그 다음에 시험을 이렇게 딱 치고, 그러면 이제 내고 완전히 끝나는 거죠.
음,
아, 요거 시험 칠 때, 예를 들면 학개론 민법 요거 시험 치잖아요. 요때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게 하나 있는 게, 시간 체크하는 거 있잖아요. 그 시간 체크가 지금 저기 학원들이나 회사들의 모의고사 치러 들어가면 그 칠판 앞에다가 시간 타이머 해가지고 띄워주거든요. 그런 데가 많아요. 근데 마이너스 뭐 오십, 마이너스 사십구에서 딱 보면은 아, 몇 분 남았다 바로 보이게끔.
음,
근데 실제 우리 시험장에 들어가면 전혀 안 그렇거든요. 그냥 시계가 있지. 그러면 내가 시험 치다가 일 차를 쳤어요. 치다가 열 시가 딱 됐어. 그럼 몇 분 남았냐? 모른다고. 그러면 이제 멘붕이 오는 거죠. 도대체 몇 분, 거기서 계산을 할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걸 외우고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음,
그래서 일 차 시험 같은 경우에 아홉 시 삼십 분에 학개론 공부를, 학개론 시험을 시작했다 그러면 열 시, 지금 외우세요. 열 시가 딱 되면 민법 넘어가야 됩니다. 삼십 분 만에 아는 거 한 이십 개 빨리 풀고 마킹 딱 끝내버리고 민법으로 빨리 넘어가라. 넘어가는 시간은 열 시다.
음,
시계 봤는데 열 시 오 분인데 학개론 풀고 있다. 아, 빨리 민법 가야 되겠다. 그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 민법에서도 열 시 반까지만 민법 아는 거 빨리 딱 풀고 그 다음 마킹 딱 끝내버리고 그 다음에 시간이 한 남잖아요. 그때부터 이제 몰랐던 거, 학개론 같으면 계산 문제 이런 것들 골라가지고 하나 풀고 하나 마킹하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연습을 좀 해놓으시기 바래요.
음.
그리고 요것도 이 차 일 교시도 선생님들끼리 공법을 문제 푸는 게 좋을까요? 중개사법을 문제 푸는 게 좋을까요?
난 개인적으로 중개사법을 먼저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중개사법인데 어, 일 차는 민법이든 학개론이든 크게 차이가 없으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되는데 이 차는 중개사법부터 먼저 손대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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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개인적인 생각인데 중개사법 문제 풀 때 너무 서둘러서, 서둘러서 풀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은 게, 이 공법에서 우리 수험생들이 그 손 못 대는 문제들이 제법 많거든요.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는 시간이 많이 촉박하거나 쫓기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못 푸는 문제에 연연하면서 시간 낭비를 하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그 우선은 여러분들이 저 보기에 좀 수월한 중개사법을 좀 꼼꼼하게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어, 공법으로 넘어가는 게 편안하지 않을까.
음, 저도 개인적으로는 커뮤니티 올라오는 거 보면 공법 시험이 좀 어렵고 막 그러면 삼십 분 만에 다 풀었어요 이런 거 많이 올라오던데요.
음. 음.
<laughs> 아는 게 많이 없어서 한 이십 개만 풀고 그다음부터는 다 찍으니까.
음. 어. 어, 그, 그럴 수 있죠.
예.
예.
그럼 공시세법인 경우는 뭐부터, 일단 문항수는 지적, 등기, 세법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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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이 순서대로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예전에는 요 난이도 순서를 세우면은 지적법이 제일 쉽고 그 다음에 세법이 그 다음, 그 다음에 등기법이 좀 제일 어렵고 이랬는데, 요즘은 출제 경향이 등기법하고 세법이 비슷비슷해요. 이렇게 그 변별력 없는 여러분들이 손 못 대는 문제의 개수가 비슷비슷하게 출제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우선은 좀 수월한 지적법을 먼저 풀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등기법 풀고 세법 풀고 요 순서, 이제 그 이 시험지 순서대로 풀어나가는 게 제일 편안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뭐 지금까지 이제 알려드릴 건 시험장 가는 나올 때까지 다 알려드린 것 같아요. 자, 어머, 우리 아세요? <laughs> 어?
아, 많이 본 얼굴이네 이거. 어.
네, 수고했어. <laughs> 자, 당신은 합격입니다. 저희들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자, 시험 잘 치고 무사히 살아서 돌아오십시오.
네.
안녕.
안녕.